좋아. 완벽해. 오늘 소개팅 느낌이 아주 좋아.
선생님, 이거 본드 너무 많이 바른 거 아니에요? 아이고, 또 묻었네. 아, 내가 왜 이러지? <laughs> 괜찮아. 튼튼하게 붙여야 애들이 만져도 안 떨어지지. 자, 이제 붙이자. 이거 여기 붙일까요? 조금만 더 위쪽인가? 여기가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어!
이게 뭐야!
어떡해, 어떡해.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, 으, 본드 안 떨어져요. 어휴, 진짜 안 떨어져요.
망했어.
저거 뭐야? 아. 헐, 저 사람 바지 좀 봐.
뭐야, 인형이야? 왜 저기다 달고 있어?
저기 병원, 아니 세탁소? 아, 본드라서. 진짜 어떡해.
어머나 세상에, 저 총각 바지에 저게 뭐야?
아이고, 코끼리네.
<laughs> 요즘 젊은이들 패션은 참. <laughs> 코가 참 실하네.
이거, 이거면 될지도 몰라요. 제거제로 녹이고 최악의 경우 잘라내.
안 돼요. 바지는 안 돼!
죄송해요, 제가. 제가 잠깐만 여기 계세요. 금방 올게요.
이게 뭐예요?
제, 제 남동생 추리닝 바지예요. 일단 이거라도 입으세요. 이대로 집에 가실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그게 잘 어울리세요. 진짜로요. 진짜로.
내 인생.
바지는 제가 꼭, 꼭, 아니, 저 원래 바지는 꼭 변상할게요.
됐어요, 일단. 배고프네요.
제가 살게요, 저기. 뭐 떡볶이 포장해 갈까요? 집에 가서 드시게.
이 바지 도로 갖다 줘야죠.
네? 아, <laughs> 네.
가는 길에 떡볶이집 있죠?
네. 완전 맛있는 데 있어요.
컷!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